일 차전 다섯 점 차로 끌려가던 에스케이 와이번스. 이때 대타로 나선 이가 있었으니 바로 동수 동수 최동수 형님. 딱! 문학구장을 울리는 저 타구, 어허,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린데.
태어난 지 사십 년 이십칠 일 된 날 홈런이라니, 이 홈런은 포스트 시즌 최고령 홈런입니다.
구 회까지 잘 던지던 윤석민 선수, 상대팀 맏형에게 일격을 당하는군요.
승부는 이미 기울었지만 베테랑의 힘을 보여준 한 방이었죠.
이번에도 최씨 가문의 자손 최희섭 선수입니다. 시즌 후반 들어서 허리 통증 때문에 경기에 제대로 나서지도 못했는데요.
하지만 저력이 어디 가나요? 명불허전을 보여준 한 방이군요.
에스케이 선수들은 또 패하는 게 아닌가 불안에 휩싸였죠. 일용구단 팬 같은데 홈런볼 잡았다고 너무 좋아하신다.
빅초이 마음고생 털어내는 깔끔한 홈런이었어요.
다시 한번 봐도 그야말로 한 끗 차이였군요. 박재상 선수의 키가 조금만 더 컸더라면 충분히 잡을 수도 있었던 타구.
송우범 선수는 좌익수가 잡은 줄 알고 좋아했다가 홈런인 거 알고 주저앉고 말죠. 퀄리티 스타트 했는데 이 한 방으로 눈물을 흘리고 말았어요.
최희섭 선수도 처음엔 긴가민가 했습니다. 홈런 맛본 지 좀 되다 보니까 확신이 없었던 거죠. 돌아가야 하나 뛰어야 하나 하던 찰나에
아싸, 홈런이다.
올해 선발 투수 부문 타이틀은 모조리 다 가져간 윤석민 선수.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도 선발로 나섰습니다.
오, 명품 슬라이더로 상대 타자들의 헛스윙을 유도하는데요. 저기 공 돌아가는 거 보세요. 실밥이 사라졌어.
거기에다가 탁월한 견제 실력까지 보여주죠. 국민 유격수 박진만 선수가 딱 걸렸군요. 자기가 알아서 척척척 상대 타자들을 유린합니다.
이날 오른손 검지와 중지 끝에 물집이 터졌다는데요. 이게 바로 투혼이죠. 물집 투혼.
후반기 들어서 흔들렸던 기아 타이거즈 호랑이 군단을 잡아준 에이스의 역투가 빛이 났습니다. 구 회 솔로 홈런을 맞긴 했지만 완투까지 남은 건 아웃카운트 단 두 개.
심호흡 크게 한번 하고
이때 또 한 명의 히어로 차이목 선수의 기막힌 이 루 견제 성공하면서 기아의 승리! 윤석민 선수의 완투승으로 경기는 끝이 납니다.
역대 준 플레이오프에서 나온 다섯 번째 완투승이죠.
기아의 에이스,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향해.